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의 여정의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에요. 음. 나를 영원한 생명으로 살게 하셨으니까, 그리고 죽지 않고 썩지 않고 상하지 않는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게 하셨으니까 매일매일의 삶에 이 하나님의 나라 빼앗기지 않는 삶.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나를 영원한 생명으로 살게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땅끝까지 이르러 증거하는 삶이에요. 그럼 그 땅끝까지 이르러 증거하며 나아갈 때에, 나아갈 때에 가는 곳을 어느 곳이든 이렇게 지나가게 되어져 있는 것이죠. 그럼 그 지나가는 그 삶의 여정 속에서 로마라고, 사도 바울은 지금 스페인을 향해 갈 때에 스페인을 향해 가면서 로마를 지나가는데 그 로마를 그냥 스쳐 지나가지 않고 어떻게 해요? 지나가면서 그곳에 머무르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거기에 누가 있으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의 여정은 첫 번째 어떻게 하는 겁니까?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가는 삶의 여정이 매일매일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는 뭐냐면 그 지나가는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갈 때에 누구를 만나게 되어지냐면 하나님의 자녀들을 만나게 되어지는데, 그 하나님의 자녀들을 만날 때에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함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오늘 뭐라고 이야기하면 너희와 사귐으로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와 사귄다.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사귐으로 인하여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와 사귀어서 무엇을 기쁨을 나누는 이 일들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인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은 첫 번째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고, 두 번째가 뭐냐면 사귐과 기쁨이에요. 사귐으로 인한 충만한 기쁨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